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사이드 내봐.
이게 사람! 오케이, 오케이! 아, 나이스! 맞자, 맞자!
세영권, 세영권. 오케이. 가봐, 가봐, 가봐. 가야 돼, 지현아, 지현아.
어깨 한다, 어깨.
현수야, 현수야, 시작해. 예은아, 예은아, 아웃사이드 라인 붕괴.
야, 말해! 인정! 뭐해? 왜 가, 왜 가? 가지 말라고 그냥.
예은아, 두 골 들어갈 때까지 오프사이드 잡지 마.
나이스!
현수야, 애들 맨날 잡아.
더블 킥스가
예은아, 왼쪽 잡아.
올려, 올라가, 올려.
여기도 선수들은 들어가, 올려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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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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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인정! 인정! 저 깊게 있으라고 그냥. 오케이.
머리.
가야 돼.
불이야, 불이야. 수비! 빨리 올려!
아니, 같이 가야 돼.
예은아! 터져! 뒷커버 계속해!
나오지 말라고 시야!
좋아, 볼 돌려, 돌려봐! 마음대로!
아, 시야! 나오지 말라고 저 밑에 붙어 있으라고.
이렇게 안 지켜주시면 한 번만 더.
공격, 공격, 공격! 얘들아, 볼 돌려봐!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오케이, 우리 거다. 됐다, 돌려, 시작!
오케이.
조실한
올라가봐, 지금 올라가봐. 현수야! 현수야, 올려!
미리 하시는 거. 제가 왔다 갔다 하기 싫어.
올려, 올려.
다치지 말고.
없다, 없다. 수비 그만 가, 수비 그만 가. 괜찮아.
진아, 진아. 패스 길목 잘 차단해.
현수야, 최종 물어, 최종 물어. 예은아, 너 버리고 쳐도 그냥.
제 12번 뒤에.
그렇지.
진아, 12번이라고 쓰라고.
선생님.
좋아. 다시 만들어, 다시 만들어.
하지 마.
예은아, 괜찮아. 간격 벌어지게 계속 벌려. 무시하고 벌려. 괜찮아.
마지막 라인 있으면 돼.
간격 벌어지게 계속 벌려. 괜찮아. 더 내려줘, 더 내려줘.
벌려, 그냥 벌려. 벌려, 벌려. 과연, 과연. 하나 더 올려.
야, 이기고 있잖아. 더해, 더.
오케이, 오케이. 우리 시간이야. 신영아, 신영아. 22번이랑 같이. 아니, 마지막 선 있으면 돼, 마지막 선.
이렇게.
좋아, 짱보다가 나와, 나와. 좋아, 현수. 다음 현수.
아, 아직 기다려, 그냥.
땅, 땅. 올려. 지금 올려. 지금 올려. 지금 올려.
잡고해, 잡고해.
지원아, 지원아, 만들자, 만들자, 만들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오케이.
지원아, 지원아.
오케이.
선수 좋아. 지금처럼 계속.
거기
계속 귀찮게 계속.
내 보내라 그래.
여기 골대디 광고 좀 해주세요.
하세요. 우리 팀이야?
자, 선수 및 대기자분들 잔디 위로 올라가지 마세요.
미들 내려줘, 미들. 간격 벌리면 다시 올라오고 계속 그렇게 반복해.
오케이, 오케이.
지은, 지은! 페이크 들어가면 미진 자리 미진 자리.
들어와, 수비 형.
미들 채워줘, 성경아, 태야, 태야, 채워줘.
지금 말고 좀 이따.
잠시만, 잠시만. 저 오고 계세요.
지금 아니야, 지금 아니야. 골, 나와봐. 골 해봐, 골. 오케이.
내가.
심판님!
나오시는 분 거
와, 다시 만들어, 다시!
지금 좋아, 계속 그렇게.
수비 연습한 대로 다시 만들어!
내려오지 말라고.
현수야! 현수야! 현지가 진짜! 다 올려!
지현 앞으로.
올려!
유진 누나. 위에 벗어줘야 돼.
올려 다!
지은 그냥 앞에 지은
현수야 길게 붙여!
앞으로 차줘, 차줘.
계속 넘기라고.
네, 앞으로 차주라고. 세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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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킥 차면 다시 자리 잡아!
채연아.
가운데
백개 안에 들어. 백개 안으로 들어가라고.
와, 다시 자리 잡아, 다시!
안내 말씀드립니다. A구장 옆에서 나운트와 마사지 존을 무료로 운영 중이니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거기서 해야 돼. 거기서 해야 돼.
진아 거기서 잘라야 돼!
앞으로 앞으로.
와, 다시!
머리 머리.
하림이 거.
왔다 왔다.
좋아! 방금 좀 해줘! 방금 좀 해줘!
하나 뒤로 와, 뒤로 와.
아, 뒷공간 좋아!
나이스! 잘했어.
유진아!
지영!
괜찮아, 없어도 태연아.
선생님, 부신 선생님! 잘 봐주세요. 네.
성균관대 여자부.
이들이 많은 성균관대 여자축구부 전반전으로 경기하겠습니다.
맞다, 맞다! 지현아! 맞다!
화이팅!
하나만!
거기 바로 넣어줘.
현수야! 한 명! 한 명! 한 명 들어, 그렇지!
자, 빨리 넣어줘.
다시 만들어, 좋아! 자, 수비 라인! 수비 라인 다시!
아, 나이스!
준영, 좀만 빨리.
얘들아, 볼 돌려, 볼 돌려, 그렇지!
들어가봐, 들어가봐.
좋아!
나이스, 나이스, 내려, 빨리 내려.
현수야, 사이드 체크해! 지현이, 몸만 돌려!
더 앞으로 와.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저쪽에 있어도 돼!
배시
버리고 몸만 돌려! 어.
Good, good, good.
은지야! 은지야! 밑에서 해, 밑에서!
내 앞에서, 앞에서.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붙어야 돼.
지훈! 지훈! 가운데, 가운데. 민성아! 지훈이 할 땐 내려가. 움직이 할 땐 내려가서 받아주라고. 선아야!
예은아, 그거 맞아!
사이드로!
양쪽 윙백들은 몸만 돌려! 가지 말고! 가운데 있어! 어! 지현아, 지원! 지원!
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100개!
현수야,
와!
야, 쟤 없어!
한 번 더!
와, 갔다!
예!
진아 좋아, 진아 좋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해야 돼. 지은! 지은!
좋아,
세이야 계속해. 좋아, 계속해.
얘들아 호흡 골라 호흡.
민정아! 할 때는 좁혀서. 하림아, 가운데로 가서 헤딩하기로 했잖아.
킥할 때만.
선아!
얘들아 짧다 짧아.
선아!
진아 한 명 내려온다. 됐어, 버려 버려 이제 버려.
지훈 해야 돼요, 지훈!
다시 체크하고. 골! 됐다. 와.
얘들아 얘네가 간격 벌려주잖아. 너희가 안에서 돌려 계속. 좋아, 계속 중앙 먹어. 선영이 뒤 계속 먹어. 좋아, 내려서 받는다. 예은아 찾아. 예은아 찾아. 내려서 공격수 한 명 내려 내려.
형 괜찮아.
예은아 공격 숫자 적어지면 내려. 다시 만들어 라인. 라인 다시 만들어.
해야 돼! 클리어 해야 돼!
나간 거 아니야?
지현아, 지현아, 성경이 좀만 내려줘.
예.
넘겨!
머리.
바짝 죽인 거.
대화리 골.
세이야 드리블. 세이야 드리블해. 너가 제일 잘해. 그렇지, 다현이 압박 good.
나와봐, 밖에 나와봐.
이현진!
시간 1대1 해봐.
이현진! 이현진! 이현진!
선영이.
너 확실히 붙어.
찾아.
왜 떨고
현수 올라와.
아니야, 지금 코너킥 찬단 말이야.
올라와. 선영이.
아, 지금 말고.
현수야! 현수야, 지금 아니야!
유진아, 유진이 세번 볼. 성균아, 성균이 들어가. 현수야, 헤딩해.
더 들어가, 아예 들어가요, 언니.
예은아, 볼 나오면 바로 쳐줘.
은경아, 하나 더 내려가줘 지금. 저기 더 뒤에 흘러 나온 거 붙어 그냥.
10번, 10번.
나와야 돼. 밀고 나와. 이렇게.
네.
지원아, 지원아, 지원아.
저희 강남 경기잖아. 명단 전반 끝나고 들어갈 거야.
그래갖고 열받아서.
멋있네. 멋있네.
네?
머리, 머리.
먼저 맞아서 때린 거야.
얘들아, 끝까지 신발 선생님 말 듣고 그냥 해. 천천히.
몸싸움, 몸싸움. 서로 때렸어요. 일방적인 게 아니라.
라인으로 하라고.
멋있다.
맞은 애가 좀 차였으면 때리는 좀 했겠는데.
에이!
언니들 다 왔어.
네. 네?
지현아, 지현아, 지현아.
네, 저 부천대에서 예, 다 부천대 출신이에요. 네, 연대.
지금 연대 대학원 다니?
아니요, 저는 다 직장인이에요. 예. 원래 부천대에서 공 차고 제가 부천대 팀 여자팀 감독하다가 여기 친구들하고 2년
지금 부천대 팀이
예, 선수 출신이에요. 고등학교 때까지 쳤어요. 잘해요, 잘해요. 10번하고 21번이 선수 출신이고 오늘 졸업생이 2명이 더 와요. 그래서 더 강력해졌어요.
정돈해, 정돈해, 정돈해. 또, 또. 다시, 다시 한 번 더.
아, 민규 나이스!
그게 몇 년 됐을 거예요, 8강 올라간 거. 얘가 주장일 때, 예.
나가 부천 올라가지고.
아, 예.
화이팅 화이팅!
라인 잡아, 안나! 라인, 라인!
화이팅! 화이팅!